안녕하십니까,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아파티닙 임상 진행사항 업데이트입니다. 폐암과 간암에서 유효성을 확인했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가 떴습니다. 오늘 관련 내용 업데이트 사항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폐암 간암 이상서 유효성 확인, 이런 기사가 떴어요, 오늘 오전에. 그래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중국에서는 리보세라닙을 아파티닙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 외 전 세계에서는 리보세라닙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임상을 하고 있는 내용은 아파티닙이라는 용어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거의 100조 원에 달하는 큰 회사예요. 엄청나게 큰 제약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임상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임상과 연구 논문들을 아파티닙이라는 이름으로 항서제약이 중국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만든 자료를 보시면은 이 내용 있죠? 지금 이 내용은 리보세라닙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임상들입니다. 그리고 Clinical Trials에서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얘네들 있죠? 유럽 종양학회에서 한 것들. 이거는 또 아파티닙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나온 기사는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빨간색 NSCLC 비소세포성 폐암, 그리고 간담도계 간암에 대한 임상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막 용어 약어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일단 폐암 2차 치료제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병용 투여했다. 임상 2상이에요. 그래서 그 결과 객관적 반응률 ORR 이게 34%, 그리고 무진행 생존기간 중간값이 3.6개월, 그리고 <clears throat> 전체 생존기간 중간값이 8.4개월임을 확인했다. 이거 이제 학회지에 발표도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간세포암은 1차 치료제와 2차 치료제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병용요법도 하고 있고 단독요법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캄렐리주맙과 병용해서 하는 임상에서 1차 치료제 기준으로 12개월 생존율이 약 75%, 2차 치료제로는 약 70%를 기록했대요. 이거는 이제 임상종양연구라는 학회지에 또 게재가 됐고, 단독요법은 이제 캄렐리주맙 없이 리보세라닙만 투여한 거, 그거는 임상 2상 결과 MOS가 13.8개월, 이게 무진행 생존기간이죠. 그리고 MPFS, MOS는 전체 생존기간, 정체 생존기간이 13.8개월, 1년 이상 이렇게 생존을 했다는 거고, 그리고 무진행 생존기간이 8.7개월, 그리고 ORR 객관적 반응률이 30.4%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학회에 발표가 됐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기사가 오늘 오전 11시 정도에 뜨면서 뭐 살짝 설레게 했습니다. 왜냐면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올랐다가 이 지점까지 내려왔었죠. 내려왔다가 갑자기 확 뛰었어요. 이 기사가 뜨면서. 근데 뭐 아직 뭐 우리 주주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기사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 마감을 짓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별로 뭐 주가에 영향이 없는 뉴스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기대도 안 됐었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에는 1% 상승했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좀 많이 오르는 것 같던데 아닌가? 별로 안 올랐네요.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제약이 좀 오전에 한 4, 5% 정도 이렇게 상승한 모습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윗꼬리 만들면서 내려왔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제가 거의 매일 이렇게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영상을 좀 올리다가 요새는 좀 뜸했죠. 그 이유는 에이치엘비 게시판에 몇몇 분들께서 뭐 유튜버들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른다 약간 이렇게 <laughs> 믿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 며칠간은 그냥 안 다뤘어요. 다룰 내용도 없었고 그래서 안 다뤘는데 이제 또 기사가 뜬 마당에 이렇게 자료 업데이트 하게 돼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94,000원 이 정도 유지해주고 있고, 뭐 10만원 뚫는 건 하루면 됩니다. 하루 10분이면 올라요. 좋은 뉴스가 뜨면은 뭐 뉴스 띄우고 나서 5분 10분이면 10만원 그냥 돌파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 심려치 마시고 그날그날 생업에 이렇게 집중하시면서 잊고 있으면, 예, 별 기대 안 하고 잊고 있으면 갑자기 이렇게 왜 이렇게 오르지? 하면서 보면은 엔디에이 소식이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상 진행사항 업데이트, 아파티닙의 폐암 간암 유효성을 확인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